한 마리? 어? 장어도 들었네, 이거?
어,
잉어 어딨어? 잉어 들었다더니?
어, 장어가 없네.
아, 잉어 아니었네. 이거
아쉬운 대로 딱 하면 되겠다.
사이즈 엄청 좋은데?
음, 좋다. 한 일 킬로그램 전후?
어, 어떻게?
음, 아니야, 있어, 괜찮아.
이쪽도 막아야 되는데? 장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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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여기 생각지도 않았는데 들었네, 여기 지금?
그래?
어, 나는 자기가 잉어라 그래서 그냥 잉어만 들었나 보다. 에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엄청 크다. 에이, 들어가. 지가. 우와! 에이, 크네.
공원을 살려주고.
음. 오, 얘네 다 키로가 넘는 것 같은데?
어, 그럴 것 같아.
진짜 이상하게. 작은 애들은 지금 안 움직이네. 이제. 보이나? 야, 이놈들아.